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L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은 온도파이낸스예요. 저 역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고 있는 코인인데 저는 매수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매수가 못 들어갔고 저는 오히려 이제 에테나를 좀 보유를 하고 있죠. 그죠? 자, 온도파이낸스도 제가 타점이 오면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현재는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그죠? 그리고 현재 ETF 신청도 했기 때문에 이 기관들의 채택 기대감, 그리고 기관 자금의 유입이 기대가 되는 온도파이낸스라고 보면 되고, RWA의 대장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역시도 여기에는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올라갈 거라는 건 알고 있는데 타점 잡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2030년까지 이렇게 10달러를 간다는 이런 전망도 있고, 그리고 이제 21세어스가 ETF 신청과 관련해서 장기적으로 강세가 나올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현재 온도파이낸스의 바이낸스 기준 일봉 차트 모습인데요. 자, 여기 시초가를 살짝 이때 한번 깼지만 그 이후로는 깨지 않고 있죠. 상장한 이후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한 좋은 흐름이란 이런 흐름이 아니라 이 밑에 구간에서 현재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리고 있고 고래들이 모아가는 모습을 명확하게 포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on-chain 데이터 분석을 저는 첫 번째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고래들이 모아가는 모습을 제가 정확하게 포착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온도파이낸스도 타점을 좀 기다리고 있어요. 손익비가 가장 좋은 구간, 저점에서 잡아가는 매매, 요걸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타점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문자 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온도파이낸스는 무조건 여기서 막 풀매수 이런 식으로 들어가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즘에 시장이 이제 금리 인하를 했고, 그리고 금리 인하가 두 번 정도 더 이루어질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현재 이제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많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타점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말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그 가격 그대로 1,000만 원 이상씩 매수가 들어가죠. 타점에서. 자, 요즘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좀 대박인 수익을 좀 드렸었는데, 자, 에이셔 말씀드렸죠. 그죠? 그리고 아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카이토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월드리버티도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아발란체도 제가 솔라나 다음 타자가 될 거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말씀드렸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가장 환호했던 무댕. 자, 무댕은 들어간 지 하루 만에 50% 수익 구간 달성해서 절반 익절하고 현재 보유 중이죠. 무댕 같은 경우는 현재 204원에 보유 중이죠. 제가 이렇게 말만 드리는 게 아니라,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을 보면은 제가 모두 절반 익절하고 보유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분석하는 이유는 제가 수익 나려고 분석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저점에서 잡을 수 있냐 막 문자가 터지고 맨날 물어보시는데 문자가 터집니다. 지금 현재 7월부터 따라오셔가지고 벌써 졸업하신 분도 한 분 계세요. 자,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이제 졸업 예정에 있는데 제가 on-chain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죠. 자, 많은 사람들이 on-chain 데이터라고 한다면 그냥 고래들의 지갑 이동, 물량 이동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24시간 여기 업비트에 있는 모든 코인을 고래들의 지갑을 1위부터 10위까지의 지갑 중에서 이제 물량 이동, 그리고 평단, 비중, 그리고 재단의 buyback 계획과 소각 계획까지 모두 제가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여기 있는 모든 코인들 그 분석을 여러분들 제가 사람인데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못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저는 AI 관련 쪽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코딩을 하죠. 파이썬으로 직접 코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코딩을 짜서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제가 직접 실행을 해가지고 요거를 API 비용을 제가 한 달에 100만원 이상씩 내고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요. 실시간으로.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저한테 보고서가 날라옵니다. 제가 코딩으로 직접 짰죠. 이렇게 날라오게끔. 그래서 그 보고서를 바탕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차트 분석과 기사, 호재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거예요. 자, 많은 유튜버분들이 on-chain 데이터 그냥 지갑 이동만 보고 뭐 거래소에 이체됐네, 아니면 거래소에서 나갔네, 매집을 했네, 아니면 매도의 움직임이네, 이런 것들만 보고 단순하게 파악하는데 저처럼 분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이게 분석하는 이유가 저점에서 잡아서 내가 플러스인 상태에서 홀딩하면은 여러분들이 목표가까지 편안하게 홀딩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 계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마이너스가 난다라는 거는 뭔가 잘못된 거예요. 타점이 잘못됐던가 아니면은 코인에 대한 분석 이런 것들이 잘못됐던가, 그죠? 지금 물리는 시장이 말이 안 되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영상에서 신규 상장 코인들 있죠. 자, 신규 상장 코인들 딱 상장하기 직전에 막 영상에서 무조건 뭐 10배 간다, 100배 간다, 뭐 시세 터진다, 어쩐다 얘기를 하는데 본인들은 그럼 롱 포지션 100배 잡으면 졸업하는데 왜 영상 찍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어떤 코인에 대해서 급락한다, 뭐 세력이 나갔다, 세력이 이탈했다, 그리고 뭐 긴급 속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많이 선동해가지고 얘기하는데 본인이 숏포지션 50배 100배 잡으면 졸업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튀어 올라가는 코인들 다음날 이미지 자료를 갖고 와서 나 이렇게 수익 났어요. 그리고 계좌 캡처한 이런 이미지 자료 갖고 와서 내 계좌에 지금 돈이 이만큼 있고 뭐 워터마크를 달고 뭔 짓을 해도 여러분들 이미지 자료는 뭐다? 실시간 계좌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하지 못하면은 다 이거예요. 그죠? 본인들이 직접 매수 매도도 안 하고 본인들의 계좌도 공개를 안 하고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도 모르겠고 트레이딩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차트 분석도 엉망이고, 차트를 보면 여기다가 막 TradingView 차트에다가 여기다가 엄청 복잡하게 막 별거 다 집어넣습니다. 그죠? 별거 다 집어넣어요. MACD 넣고 뭐 RSI 넣고, 그죠? 장난 아닙니다. 여기다 막 엄청 복잡하게 파동 카운팅도 해놓고 parallel line 작도해서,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여기 타점, 중단, 상단 타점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얘기를 하고 분석 자체가 엉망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prop trader들, 그러니까 차트를 분석 잘 하시는 분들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어그로를 끌고 타점도 엉망이고 분석도 안 되고 on-chain 데이터 분석도 못하고 단순히 기사 하나 두 개만 가지고 여러분들 뭐 무조건 간다, 뭐 어디서 이곳에서 100배 간다, 그럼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100배 롱 치면 됩니다. 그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직접 실력으로 보여드리죠. 실력은 뭐예요? 수익이죠. 그럼 수익은 뭘로 보여줘요? 실시간 계좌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이 또 핑계를 대요. 실시간 계좌는 공개하기 좀 그렇다. 내 포트폴리오가 공개가 되니까. 그럼 본인 포트폴리오만 모자이크로 가리고 오픈을 하시면 되죠. 그죠? 아무도 이렇게 안 합니다. 아무도 이렇게 안 해요. 여러분들 어그로만 끌고 마치, 그죠? 뭐예요? scam 마냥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에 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1,000만 원 이상씩 매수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평단 똑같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자로 엄청나게 많이 물어봅니다. 이거 저점에서 어떻게 잡았냐? 잡자마자 다음날 바로 50% 급등하고 이게 말이 되냐? 정답지가 있냐? 그런 거 없어요. 답안지 없고 정답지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on-chain 데이터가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분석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할 줄 모른다니까요. 그냥 지갑 이동만 볼 줄 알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그 전에 움직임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물건이 있고 그리고 뭐 기사라던가 호재라던가 뭐 이런 것들 언론에서 아무리 띄워줘도 미디어에서 결국에는 이 매수 심리 자체와 그리고 매수자의 이런 행동이 없다면 가격은 오르지 않아요. 가장 기본 아닙니까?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다면, 조금만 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시야가 조금 넓어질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모두 말씀드리고 저 역시도 매수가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셔서 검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검증해 보세요. 제가 잘한다 어쩐다 이런 게 아니라 제 돈 들여서 제가 투자하고 제가 수익 내려고 분석을 신중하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테나도 제가 150% 수익 드리고 절반 가져가고 있죠. 아주 편안하게 저점에서. 그죠? 무댕도 마찬가지고 무댕도 204원이 평단입니다. 그리고 아발란체도 마찬가지로 매수하고 나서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죠. 36,000원대 매수해가지고. 그죠? 이런 식으로 투자가 제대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해 보시고 나는 투자금이 너무 부족해, 나는 돈이 얼마 없어, 괜찮습니다. 제가 1,000만 원 매수하면 여러분들 투자금 있는 대로 뭐 10만 원이라도 투자하세요. 어쨌든 수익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수익만 보면 됩니다. 우리는 수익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어떤 코인에 대해서 이거 코인 너무 좋아, 이거 무조건 갈 거다, 그럼 그냥 종교처럼 믿음처럼 그냥 무조건 생각 없이 매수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갑이 마치 컬렉션처럼 미친듯이 코인이 쌓여 있는데 그렇게 매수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제가 충분히 저점에서 잡아가는 매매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해주시면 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모든 것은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